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마침내 새롭게 출시된 뉴 서피스랩탑 2024 서피스랩탑 Copilot 플러스 15 스냅드래곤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에 득템하세요. 2024 서피스 랩탑의 코파일럿을 활용하여 작업의 생산성을 훨씬 높여주며 독창성이 넘치는 컨텐츠를 완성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밀해진 터치패드는 화면 탐색을 더욱 손쉽게 이룰 수 있답니다. 손쉬운 컨텐츠 창작 캔버스. 신제품의 서피스 랩탑은 컨텐츠 창작용 캔버스와 휴대용 영화관 사진 편집 도구 등 원하는 어떠한 용도로든 활용이 가능하답니다. 픽셀센스 플로 터치 스크린. 세로 고침 빈도가 최대 120Hz이므로 더욱 원활한 작업과 빠른 상호작용이 가능하답니다. 두 가지 크기 중 선택 가능. 쉽게 휴대 가능한 세련된 35cm 제품을 선택할 수도 있고 더욱 우수한 성능과 사용시간이 긴 배터리, 추가 포트가 제공되는 38cm 제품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고화질 디스플레이. 서피스 사상 가장 얇은 베젤이 적용되었으며 응답 성능 또한 더욱 우수해진 고화질의 터치스크린으로 장착되어 있답니다. 내게 가장 적합한 디바이스 찾기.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더불어 스마트한 기능의 노트북은 내구성도 우수한 경량 알루미늄 소재랍니다. 색상은 플래티넘과 블랙 두 가지 색상을 제공합니다. 초박형 초경량 제품. 언제 어디서든 높은 생산성을 제공하며 편안한 작업을 할 수가 있는 우수해진 성능과 더불어 초박형 디자인까지 겸비하여 나왔습니다. 지속 가능성을 고려하여 제작된 제품. 서피스 랩탑의 enclosure 커버 중 일부분은 100% 재활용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었답니다. Enclosure의 자석은 100% 재활용 희토류 소재로 제작되었다고 하네요. 항상 편안한 입력 가능. 편안하면서도 소음까지 저소음을 제공하는 저소음형 키보드는 안정감이 뛰어나며 텍스트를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대형 터치패드는 커서를 매우 정밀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해주고 사용자 지정이 가능한 햅틱 피드백도 제공이 된다고 하네요. 새로운 창작 워크플로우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가 있는 주변기기. 서피스 아억 마우스. 서피스 아억 마우스는 손에 잘 맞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납작하게 만들어 가방에 쉽게 넣고 다닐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로 연결됩니다. 원하는 스타일에 맞는 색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서피스 썬더볼트 4 도크. 서피스 썬더볼트 4 도크를 구매하면 더욱 효율적인 작업 영역을 구출할 수 있습니다.
초고속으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으며 다용도 연결 포트 8개를 활용해 자주 사용하는 모든 주변 기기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4K 모니터도 2개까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어떤 디바이스에서나 마이크로소프트 365 사용, 친숙한 윈도우 환경과 클라우드 스토리지가 제공되며 디바이스 전반에 통합되어 있는 접근성 기능도 활용할 수 있으므로 어디서든 작업을 손쉽게 시작하여 중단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새롭게 등장한 2024 서피스 랩탑 15인치 모델을 살펴보았는데요. 영상이 어떠셨나요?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으며 이는 앞으로에 있어서 큰 힘이 될 수 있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